자녀를 위한 기도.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귀한 신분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죄의 자녀였지만 이제는 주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과거에는 어리석고 미련하여 하나님이 없다고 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게 되었사오니 과거의 미련함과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는 과감하게 이 미련한 것들을 버릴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지혜를 허락하셔서 미련한 것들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자꾸 반복하는 어리석음에서도 자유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미련한 것은 버리고 지혜로운 것을 취하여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육신에 속한 우리들이 육신을 따라 더럽고 추하고 부패하고 미련한 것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